안녕하세요. 여기는 도시책방입니다. 2월 18일부터 28일까지 출장을 다녀왔습니다. 날씨는 정말 좋은데 사람은 정말 없네요. 20년 넘게 출장 다녔는데 이렇게 공항에 사람이 없는 건 처음입니다. 돌아다니는 사람이 없으니 얼굴 가림 처리를 할 일도 없겠네요. 비행기도 텅텅 비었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서 마치 비행기 처음 타본 사람처럼 창밖을 촬영해봤습니다. 항공사에서 제공하는 200여 편의 영화 중에서 기생충을 골랐습니다. 11시간 걸려서 프랑크푸르트에 도착했습니다. 진짜 여기도 이렇게 사람이 없기는 처음이네요. 독일에는 프랑크푸르트가 두 군데가 있습니다. 헤센주에 있는 프랑크푸르트 암 마인, 그리고 브란덴부르크주에 있는 프랑크푸르트 안데어 오더가 있는데요. 독일에서는 이렇게 이름이 같을 경우에는 도시에 인접한 강이나 호수 이름을 같이 붙여줍니다. 풀어서 설명하자면 라인강 옆에 있는 프랑크푸르트, 오데강 옆에 있는 프랑크푸르트 이런 거죠. 일반적으로 프랑크푸르트 하면 여기 라인강 옆에 있는 프랑크푸르트를 말합니다. 이번 출장은 프랑크푸르트, 마인츠, 루셀하임, 뮌헨을 방문할 예정이라 자동차도 렌트했습니다. 라인강은 라인강의 기적으로 잘 알려져 있죠. 여기는 마인츠에 있는 라인강인데요. 운행하는 유람선을 타면서 로렐라이도 보고 여러 중세의 고성들과 유적지를 방문할 수 있는데요. 이곳은 산업도시가 몰려 있어서 유람선 대신 컨테이너 화물선이 보이네요. 경관은 그닥이죠. 마인츠는 대표적인 콘텐츠 유통의 도시라고 할 수 있는데요. 구텐베르크가 인쇄술을 발명한 도시에서 지금은 독일 공영방송인 ZDF가 있습니다. 요하네스 구텐베르크는 인쇄술을 발명한 사람으로 유명하죠. 당시에 포도를 압착해 포도즙을 짜내던 기계에서 착안했는데요. 활자판을 만들고 조판에서 종이에 찍어내는 인쇄기계를 만들었습니다. 구텐베르크는 여기에서 멈추지 않고 타이포그래피 영역에 도전했습니다. 자간과 행간, 그리고 글씨체와 디자인, 인쇄 잉크와 종이도 계속 발전시켰죠. 당시에 필경사가 책을 한 권 만들어내는데 2개월이 걸렸었는데 구텐베르크의 이러한 노력 덕분에 일주일에 평균 책 500권을 만들어낼 수 있게 되었죠. 출판 산업은 이후 독일의 근대 시민사회와 맞물려서 엄청 발달하게 되었는데요. 현재에는 프랑크푸르트에서 매년 10월에 세계적인 출판 박람회도 열리고 있습니다. 구텐베르크 박물관은 내부 촬영이 금지되어서 이렇게 밖에만 촬영을 했습니다.
이곳의 출판 유통업체로는 온라인으로는 아마존, 오프라인으로는 후겐주벨, 벨트빌트, 베르텔스만이 있는데요. 우리나라의 교보, 영풍, 리브로와 비교할 수 있습니다. 이런 대형 서점 말고도 도시 곳곳에 동네 책방이나 대학교 근처에 가면 전문 서적 판매처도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이번 출장은 아쉽게도 그런 곳을 다 찾아볼 수 없었어요. 이 북튜버가 목적이 아니었고 틈나는 대로 영상을 찍었기 때문에 마인츠에 있는 도서 할인점과 마인츠 시에서 운영하는 서점을 둘러봤습니다. 도서 할인점에는 장르 소설과 어린이 책 그리고 여행 책자가 많이 보이네요.
Weil ich die letzte Zeit so lange Arbeit gebraucht habe, weil die Frühstück spät war, habe ich wieder Podcast geguckt. Konnte ich die ganze Zeit nicht abhören, weil ich immer den Zug habe. Dann musste ich das konzentrieren, dann ist von der Arbeit
Ist drüben.
Ah, Ja.
Ja, Sie kennen den Laden? Ja, genau, ganz hinten.
Okay, danke schön. Tschüss.
여기는 마인츠시가 운영하는 책방인데요. 중고서점인 거죠. 책은 전부 기부를 받아서 자원봉사로 운영이 되고요. 정말 물어물어 찾게 된 곳인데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저의 작업실도 어느 날 이렇게 멋지게 변신했으면 좋겠습니다. 짐무게를 생각해서 많이 구입하지 못했지만 저 편안한 의자에 한참 앉아있다 왔습니다. 그리고 고속도로 휴게소나 공항에서 자주 볼 수 있는 Relay가 있는데요. 여기는 책 편의점이라고 해야 할까요? 우선 주로 판매하는 건 잡지입니다. 세상에 뭐 이리 다양한 잡지가 있나 싶을 정도로 대중잡지에서부터 전문 잡지까지 매우 세분화된 잡지를 찾아볼 수 있고요. 기념품과 차가운 음료도 구입할 수 있습니다. 독일 2월 날씨는 사계절이 다 들어있습니다. 한없이 맑고 파란 하늘을 보이다가도 순식간 구름이 끼고 비가 오고 우중충하게 바람이 불고 정말 변덕스럽기 그지없죠.
Haben oder über China umgestiegen oder im Besitz eines Passes der Volksrepublik China sind, sich am Schalter Z52 zu melden. Herzlichen Dank.
돌아오는 날에는 비가 눈으로 변해서 갑작스레 디아이싱을 해야 했고요. 비행기 안에서 2시간 정도 기다린 것 같습니다.
항공사에서 기내 서비스로 오디오북도 제공을 하는데요. 저는 안내일기를 선택했고요. 돌아오는 길에는 너무 피곤해서 오디오북을 틀어놓고 자다 깨다 자다 깨다 그러면서 왔습니다. 네, 인천입니다. 그리고 저의 작업실입니다. 열흘이 이렇게 후딱 가버렸네요. 모두들 건강하시고 출장 업무 팔로우업하고 가까운 시간에 카프카의 변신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공유 바랍니다. 모두 건강하세요.